당신이 알고 있던 이세영의 비밀은 단순한 연기력에서 끝나지 않는다. 무대 뒤에 숨겨진 그녀의 진짜 무기는 바로 책 속에서 길어올린 문장과 그 문장을 해부하며 적어 내려간 메모와 인용 노트였다. 누군가는 대본을 붙잡고 밤을 지새우지만 그녀는 책장을 넘기며 캐릭터의 숨결을 찾고 거기에 질문과 답을 덧붙이며 완전히 새로운 감정을 빚어낸다. 연기를 잘한다는 말 뒤에는 이렇게 치밀하고도 충격적인 독서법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공개된 적 없던 노트 속에는 흔히 볼 수 없는 배우의 뒷모습, 그리고 인간 이세영의 집요한 탐구가 담겨 있다. 대본에 없는 눈빛과 숨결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었는지, 그 해답은 바로 이 기록에서 나온다. 단순한 독서가 아니라 배우의 영혼을 흔드는 훈련, 메모와 인용으로 완성된 놀라운 방식. 오늘 우리는 처음으로 그 비밀 노트의 일부를 들여다본다. 그리고 당신은 곧 깨닫게 될 것이다. 왜 이세영이 연기 잘하는 배우로 불릴 수밖에 없는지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연기를 잘한다는 평가는 순간의 감정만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세영의 비밀은 바로 책장 속 메모와 인용으로 가득한 노트였다. 누군가는 단순히 책을 읽는다고 하지만 그녀는 읽는 순간마다 마음에 걸린 문장을 곱씹으며 옆에 짧게 메모를 남기고 나중에 연기에 접목할 수 있는 영감을 인용 노트에 따로 옮겨 적는다. 이 과정이 마치 또 하나의 리허설처럼 그녀의 사고를 확장시켰고 텍스트와 감정이 섞이는 지점을 세밀하게 기록함으로써 캐릭터의 입체감을 불어넣는 장치가 된다. 흥미로운 건 이 노트들이 단순한 필사나 요약이 아니라 질문과 반박, 그리고 자신만의 해석이 담긴 일종의 대화라는 점이다. 예를 들어 왜 이 인물은 이렇게 행동했을까? 라는 의문을 달아두고 나중에 자신이 맡은 배역의 상황과 겹쳐보며 새로운 시각을 찾는다. 그래서 그녀의 연기는 항상 예측 불가능한 결로 흘러가고 대본에 없는 숨결이 느껴진다는 평가를 받는다. 스스로도 이 과정을 연기를 위한 독서 훈련이라 부르며 단순히 대사를 암기하는 차원을 넘어 인간의 감정을 해부하는 연구로 확장시킨다. 배우로서 가장 두려운 것은 뻔한 감정 표현이라며 그래서 노트에는 언제나 자신을 경계하는 경고문처럼 안전한 길로 가지 말 것이라는 문장이 반복되어 있다. 그만큼 그녀에게 책은 배우라는 직업의 안전망이자 동시에 가장 날카로운 무기인 셈이다. 결국 이세영의 독서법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낯설게 바라보게 하고 익숙한 감정을 낯선 방식으로 꺼내게 만드는 훈련이며 바로 그 습관이 지금의 그녀를 연기를 잘하는 배우로 각인시켰다. 우리에게 남는 질문은 단 하나. 과연 당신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낯설게 만드는 기록을 남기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익숙함에 안주하고 있는가? 그녀가 남긴 노트에는 단순한 책의 문장만 있는 것이 아니다. 무대와 촬영 현장에서 느낀 긴장감, 상대 배우의 눈빛에서 포착한 미묘한 변화, 그리고 자신이 준비 중인 캐릭터와 연결되는 순간들을 모두 기록해두었다. 마치 한 권의 개인적인 사전처럼 이세영은 특정 장면을 연기할 때 떠오른 책 속 문장을 옆에 붙여두고 그 문장이 캐릭터의 내면을 설명하는 열쇠가 될 수 있도록 활용했다. 예를 들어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성덕임을 표현할 때는 단순한 궁녀의 역할에 그치지 않고 자신이 읽었던 역사서와 인물 심리학 책의 인용구를 적어두며 감정의 진폭을 키워냈다. 그 결과 대사의 톤과 눈빛의 무게감이 다른 배우들과 확연히 달라졌다. 현장에서 스태프들이 저 표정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하고 놀라던 이유도 사실은 이런 숨겨진 독서 훈련의 결과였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녀가 이 모든 기록을 단순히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다시 들춰본다는 것이다. 과거에 읽고 적어둔 메모를 몇 달 혹은 몇 년 후 다시 확인하며 같은 문장을 전혀 다른 맥락에서 재발견하는 순간, 이세영은 자신이 성장했음을 체감하고 또 다른 연기의 길을 찾는다. 그래서 그녀에게 책은 한 번 읽고 끝나는 대상이 아니라 수십 번 대화를 나누는 배우자 같은 존재라고 표현된다. 이런 태도는 그녀의 연기에 깊이를 더하고 단순한 대본 소화력을 넘어 인간 심리의 변주를 끌어내는 힘이 된다. 대중들이 이세영은 왜 항상 새로운 얼굴을 보여줄까? 라고 묻는다면 그 답은 바로 이 노트에 담겨있는 셈이다. 그녀는 언제나 책 속에서 새로운 질문을 찾고 그 질문을 캐릭터 속에 심어 관객에게 던진다. 관객이 느끼는 낯섦과 몰입은 우연이 아니라 철저히 설계된 결과라는 것이다. 그녀의 기록 방식은 철저히 개인적이지만 동시에 보편적이기도 하다. 누구든 책을 읽으며 자신만의 질문을 남긴다면 그것이 직업이 배우가 아니더라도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각도를 선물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세영의 독서법은 단순히 배우를 위한 method가 아니라 삶을 치열하게 살아내려는 모든 사람에게 유효한 전략이 된다. 결론적으로 그녀의 비밀 노트는 연기의 무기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흔들어 깨우는 일종의 알람이자 경고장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한 번 묻지 않을 수 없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기록한 순간이 언제였는가? 그리고 그 기록은 지금 당신의 삶을 낯설고도 깊게 만들고 있는가? 이세영의 노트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연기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배우라는 직업은 끊임없이 타인의 삶을 체험하고 감정을 재현해야 하는 숙명을 가진다. 하지만 진짜 몰입은 대본에 적힌 글자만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녀는 책과의 대화를 통해 타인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그 속에서 발견한 문장을 캐릭터의 언어로 재탄생시킨다. 이런 방식은 결국 관객과의 진정한 교감으로 이어진다. 무대 위나 카메라 앞에서 순간적으로 터져나오는 눈물과 떨림은 사실 수십 번의 메모와 인용 속에서 미리 준비된 감정의 씨앗이었고, 그것이 자라서 장면 속에서 폭발하는 것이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세영의 기록에는 항상 거리두기라는 원칙이 자리한다. 아무리 감정에 몰입하더라도 그것에 잠식되지 않기 위해 그녀는 노트에 배우와 인간을 구분하라 라는 경고를 반복적으로 적어두었다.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지면서도 자기 자신을 붙잡는 장치. 그것이 바로 독서와 기록이었다. 덕분에 그녀는 흔히 말하는 번아웃이나 감정 고갈을 피해가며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단단해졌다. 이 독서법은 팬들에게도 큰 화제가 되었다. 일부는 책을 통해 연기를 한다는 게 이렇게 구체적일 줄 몰랐다 라며 놀라워했고, 또 다른 이들은 그녀의 노트 방식에서 자기 개발의 힌트를 얻어 따라하기 시작했다. 실제로 몇몇 팬들은 이세영처럼 책을 읽으며 문장을 적고 질문을 달아보니 일상도 드라마처럼 생생해졌다 라고 후기를 남겼다. 결국 이 노트는 배우 혼자만의 비밀이 아니라 관객에게도 확장 가능한 경험의 창구가 된 것이다. 그녀의 연기를 보면 늘 새로운 감정의 층위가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미 알고 있는 대사인데도 다르게 들리고 같은 장면을 여러 번 봐도 다른 울림을 주는 이유. 그것은 바로 이세영이 기록을 통해 끊임없이 의미를 갱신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녀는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라는 칭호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일종의 지침서 같은 존재가 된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남는 질문은 분명하다. 이세영은 자신의 비밀 노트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갱신하며 무대 위에 새로운 진실을 올려놓고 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새롭게 해석하고 있는가? 당신의 기록은 과연 당신을 한 단계 더 깊은 삶으로 데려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미뤄둔 채 잊혀져 가고 있는가? 선택은 결국 당신의 몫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